네, 오늘은 이거 액티펀치 뜯는 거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보통 이렇게 뜯으시면 얘가 있어요. 근데 저는 칼을 준비합니다. 그리고 중간 정도로 이렇게 한번 칼집을 내주시고요. 이쪽만 뜯어주세요. 여기 이 손잡이 달린 쪽 냅두시고 이쪽만 뜯어주세요. 이렇게 숟가락을 여기다가 올릴 건데요. 제가 반대쪽으로도 해봤는데 여기가 두꺼워가지고 스푼이 잘 들어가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스푼도 이걸로 이렇게 찾아주는데요. 스푼이 숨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스푼을 제가 아까 칼집 낸 이쪽에 이렇게 틈 사이를 살짝만 내시면 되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걸쳐 놓으면 반대쪽으로 커팅했을 때보다 훨씬 안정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놓고 쓰고요. 쓸 때는 이렇게 꺼내서 한 스쿱씩. 이거는 저만의 꿀팁이니까 여러분들도 좀 안정감 있게 꽂아놓고 싶다, 스푼 활용하고 싶다. <clears throat> 그럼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